여러분, 우리가 평소에 자주 먹는 감자, 그냥 탄수화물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는 분 많으시죠? 근데요, 이 감자가 잘만 먹으면 혈압이 내려가고 혈관이 건강해집니다. 그런데 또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감자의 효능부터 부작용, 그리고 건강하게 먹는 법까지 제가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감자의 놀라운 효능. 첫 번째, 혈압 조절입니다. 감자에는 칼륨이 정말 많이 들어있습니다. 칼륨은 우리 몸속 나트륨을 배출시켜서 혈압이 높아지는 걸 막아줘요. 고혈압 있으신 분들은 특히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화기 건강이에요. 감자에 들어있는 수용성 식이섬유, 이게 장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하고 변비를 예방해줍니다. 또 위점막을 보호해줘서 속이 약하신 분들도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세 번째, 항산화 효과와 노화 방지입니다. 감자에는 비타민씨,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노화를 늦춰줍니다. 재미있는 건 감자의 비타민씨는 열에 비교적 강해서 삶아도 꽤 남아있다는 거예요. 네 번째, 체중 조절에도 좋습니다. 감자는 저지방이면서 포만감이 높아요. 밥 대신 드시면 혈당도 안정적이고 오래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감자의 부작용. 그런데요, 감자도 무조건 많이 먹는다고 좋은 건 아닙니다. 첫째, 혈당 상승 주의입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은 감자를 많이 드시면 혈당이 확 올라갈 수 있습니다. 특히 튀기거나 으깨서 만든 감자는 소화가 빨라서 혈당을 더 빨리 올립니다. 둘째, 솔라닌 중독 위험이에요. 감자가 빛에 오래 노출되면 껍질이나 싹에 솔라닌이라는 독이 생깁니다. 이걸 먹으면 구토, 설사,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고 심하면 신경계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싹이 난 감자나 껍질이 녹색으로 변한 부분은 꼭 잘라내셔야 합니다. 셋째, 칼륨 과다 섭취입니다. 신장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은 감자의 칼륨을 몸에서 잘 빼내지 못해서 고칼륨 혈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심하면 심장 박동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삼. 건강한 감자 섭취법. 그럼 어떻게 먹어야 건강에 좋은 걸까요? 첫째, 껍질째 먹기입니다. 감자 껍질에는 식이섬유와 미네랄이 많으니까 깨끗하게 씻어서 껍질째 찌거나 구워 드시면 좋아요. 둘째, 솔라닌 제거는 필수입니다. 싹이 나거나 껍질이 초록색인 부분은 깊게 도려내고 드세요. 셋째, 건강한 조리법이에요. 튀기는 것보다 찌거나 구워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삶은 감자를 냉장 보관했다가 다시 데워 먹으면 전분이 저항성 전분으로 바뀌어서 혈당 상승을 완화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적정 섭취량은 하루 한 개에서 두 개, 백오십에서 이백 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 감자는 참 익숙한 식재료지만 우리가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혈압이 걱정이신 분, 변비가 있으신 분, 노화를 늦추고 싶은 분께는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하지만 부작용 부분, 특히 솔라닌과 혈당 상승 문제는 꼭 주의하시고 드시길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감자 정보 건강하게 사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건강하고 맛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